안녕. 오늘 좀 화장이 되어 있죠? <laughs> 안녕. 맞아. 오늘은 <laughs> 오늘은 오늘은 또 이제 곧 여러분 에프더블유예요. 이제 곧 이 더위가 가고 이제 곧 가을 겨울이 오겠죠? 그러므로 코드그라피 오늘은, 오늘은 코드그라피 에프더블유를 찍었어요. 어제는 오늘은 <laughs> 에프더블유를 찍었고 오늘은 코드그라피를 찍었어요. <laughs> 이번에 온앤온과 코드그라피 에프더블유가 진짜 예뻐요. 저는 항상 미리 입어보잖아요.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입으면서 어, 나 이거 갖고 싶다. 어, 나 이거 갖고 싶다. 계속 이랬거든요. 이번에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음, 좀 뽀짝한 컨셉으로도 좀 찍고 으른으른한 컨셉으로도 찍어가지고 이번 온앤온 에프더블유랑 코드그라피 에프더블유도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남자 옷은 코드그라피는 있어요. 온앤온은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거 알죠? 사람이 너무 <laughs> 사실 피곤하고 이러면 지금 사실 배가 고프진 않거든요. 그냥 시원하게 쫙 씻고 시원한 맥주 한 잔 캬 하고 자고 싶다. 그래서 방금 그냥 지금 오늘 피곤하거든요. 오늘 부모님이 좀 놀아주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방금 부모님이랑 그 교대하면서 편의점에서 맥주를 한 두세 캔 사왔고 제가 사실 땡기진 않는데 사람이 보상심리라는 게 좀 있잖아요. 아, 술 먹방 안 해요. 저는 술 먹방 하지 않습니다. 저는 보여주면 안 되나? 맥주 세 캔 샀어요. 그리고 제가, 제가 진짜 몸이, 몸이 피곤하다라고 느낄 때 항상 그게 있어요. 기력이 좀 이렇게 부족하다 할 때는, 진짜 기력이 너무 부족해 할 때는 고기가 그렇게 땡기거든요. 고기가, 어, 나 여기서 왜 이렇게 없니? 고기가 너무 땡겨. 진짜 이게 저는 기력이 없으면 고기가 엄청 땡겨요. 근데 어제부턴가? 이거는 에너지 부족인데 어제부터 저는 고기가 아니라 어제부터 땡겼던 게 있었어요. 근데 어, 사실 땡기긴 하지만 지금 배는 별로 안 고파. 왜? 자고 싶거든. 제가 진짜 좀 몸에 에너지가 필요할 때 항상 어, 먹는 게 막, 막 시카고 피자 이런 거 있죠. 막 치즈 쭉 늘어나는 막 햄버거, 막 칼로리 높은 거가 막 땡겨요. 살, 살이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엽떡인데 엽떡에 치즈랑 양배추만 먹고 싶어요. 그래서 방금 저한테 이, 삼 인, 아, 뜨거워. 이, 삼 인분은 너무 많고 일, 이 인을 포장해 왔어요. 지금 제 앞에 화분이 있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화분이 있어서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요. 뭐 먹방을 할 건 아니고 그냥 보여만 드리고, 저는 그러니까 보여만 드리고 침샘만 좀 자극한 다음에 저는 이제 오프가 되면 씻고 탁 뜯어가지고 캔맥 해가지고 캬 하고 와 하고 저는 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여만 줄 거예요. 보여만. Oh my god. Oh my god. Wait.
이 폭력적인 비주얼 뭐야? 제가 양배추 추가, 치즈 추가했거든요. 아우. 아까 알바생 분께서 이거를 닫는 법을 봤어. 공기가 안 들어가게 눌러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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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놔두고. <laughs> 나 지금 저 치즈와 저 소스만 먹고 싶거든요. 그리고 얼굴만 이렇게 내일 붓고 싶어. 아니야, 엽떡은 데펴 먹어도 돼. 그래서 이제 먹기 전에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얼굴 보려고 이렇게 켰어요. 발리요? 발리 한번 에피소드 조만간 풀어볼게요. 어, 아니, 사진, <laughs> 사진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거 정리하는데도 한참 걸릴 것 같아. 오늘 애교살을 많이 그렸더니 되게 <laughs> 그리고 제가 피곤하면 모두가 그러겠지. 막 이제 꺼지잖아요. <laughs> 내일은 없지요. 나 내일부터 푹 쉴 거야. 에스콰이어 지인들한테 홍보했어요. 고마워요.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는 캡처해.
그 오늘의 티엠아이? 아, 오늘 에프더블유 찍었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털도 막 복실복실한 거 하고 막 이렇게 예쁜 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좀 몇 개 의견을 내긴 했는데 뭔가 앞머리가 있으면 예쁘겠다 해가지고 어, 근데 제 결과물은 저는 만족스러웠거든요. 되게 새로운 느낌이 나와서. 근데 약간 풀뱅스트예요. 그래서 음, 이 구월에 아마 릴리즈가 될 예정이라는데 구월에 이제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앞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풀뱅하고 앞머리 이렇게 풀뱅하고 털모자 이렇게 쓰고 막 뭐 귀도리도 하고 이랬는데 저는 또 새로운 느낌이 나와서 좋았습니다. 종종 이렇게 화보나 이런 촬영이 있을 때 한번 자주 해볼게요. 그리고 저번에 제가 올린 사진 타투 아니고 스티커예요. 근데 요즘 스티커가 진짜 잘 나오더라. 되게 안 지워져. 안 지워지고 되게 자연스럽고 신기하더라고. 근데 기분 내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직 늦지 않은 여름, 혹시 휴가 가실 분들이 있다면 혹시, 어, 좀 해보고 싶은데 하면은 이렇게 붙여서 경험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없어진 데 며칠 걸리나요? 그거는 사람 살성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빨리 떨어졌거든요. 아, 진짜로 글쎄요. <laughs> 아, 테이프로 떼면 잘 떼져요? 어, 좋은 정보 감사해요. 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씻어보겠습니다. 나 뭔가 오늘 많이 퀭한 것 같아. 아. 약간 그 뭐랄까 아이홀이 많이 꺼진 느낌이랄까?
<laughs> 내, 내, 내 정신이 지금 아이올이 꺼진 그 기분일 거예요, 아마. 근데 요즘 이렇게 블러셔도 하고 좋아요. 어릴 때는 블러셔가 진짜 싫었는데 요즘은 블러셔 좋아. 약간 맛있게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여덟 시니까 늦지 않았어. 지금 편의점으로 달려가 가서 딱 한 캔만 사. 작은 캔으로. 큰 거 말고 작은 캔만 사. 그리고 지금 딱 한 잔 마시고 양치하고 자면 딱이야. 난 얘기했어요. 큰 게 좋은데 아니야. 작은 게 딱이야. 딱이야. 다들 편의점으로 가기. 안녕.